우리가 케이크 커팅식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26년 동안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27주년을 향해 나가면서 우리가 케이크 커팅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일반 케이크로 하지 않고 맛있는 이렇게 떡으로 했습니다. 여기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고운 가루가 돼야만 이렇게 떡이 되듯이 우리 한 분 한 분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 떡을 준비했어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가까워서 혹시 저기 방역 문제 때문에 저만 불겠습니다. 괜찮겠죠? 커팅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심히도 보잘것없고 미약한 죄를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일산명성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주의 사역에 크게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남이 하지 못할 일 하게 하셨습니다. 남이 견딜 수 없는 것 견디게 하셨습니다. 남이 할 수 없는 꿈 갖게 하신 것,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케이크 절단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주 앞에 고백하오니 열린 문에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묶인 것 풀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생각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일산명성교회 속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십자가 지고 나갈 때마다 남이 알지 못한 놀란 은혜와 기적과 평강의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기쁨 자랑되는 일산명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종을 다서 생일 우리 동역자들과 앞장선 우리 항존직자들 어린아이서 노인에까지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큰 영광이요 우리 삶은 감사 찬송 넘치게 하여 주시고 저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받는 복의 통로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케이크 커팅은 어떤 모습을 드러내려고 하기보다는 새로운 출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제 케이크로 했는데 이 어려울 때에 이 떡을 좀 했어요. 떡을 하면 고운 가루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이번 떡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했던 우리 장로님들, 또 앞장선 권사님들, 또 목사님들이 같이 이렇게 케이크 커팅을 하려고 합니다. 다 하셔야 되지만은 같이 와서 26개, 큰 것 2개에다가 작은 것 6개를 했어요. 선풍기를 좀 꺼주시죠. 저기. 우리 생일 축하하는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같이 생일 축하 노래 계속 부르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요새는 이 침이 튀기 때문에 다 하지 말고 저만 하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불러봤더니 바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 쓰고 할 수 없고 제가 대표로 불러도 괜찮겠죠? 감사하고요. 같이 선대에 초를 뽑아주세요. 2021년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2022년도를 향해서 26, 7주년을 생각하면서 우리 케이크 커팅할 손 대십시다. 같이. 자, 가까이 어깨를 대고, 자, 대십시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떡은 나중에 앞장선 일꾼들에게 나누도록 하겠고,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남성교회에서 떡을 제공했습니다. 나갈 때 꼭 이 떡부터 맛있는 떡이더라. 꼭 하나씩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봉헌 예물 드리겠습니다.
케이크 커팅은 기분 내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케이크 커팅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작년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했는데 이번엔 고운 떡을 준비했어요. 남성교회에서 여러분 위해서 조금 맛있는 떡을 준비했는데 그 집에서 이번에는 우리가 고운 가루처럼 맛있는 떡같이 되자, 그래서 이렇게 떡을 준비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생일 축하 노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요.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제가 마스크를 써갖고 훅 불어보니까 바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계시지만 저만 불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범알이 나올 것 같아서 이해하시겠죠? 네, 제가 감사하고요. 네. 이제 26주년을 마친 하나님께 감사하고 새로운 27년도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을 다짐하면서 케이크 커팅 하겠습니다. 자, 손에 손을 대고요. 같이 대십시오. 오늘은 우리 장로님들, 권사회 회장, 또 함께 섬겼던 우리 수석 목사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친히 이 교회를 세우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주시고 이게 좋은 성전을, 아름답고 큰 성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께서 주실 귀한 축복을 기대하고 헌신하고 인내하고 견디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잠시 잠깐 고난이지만 이 고난 속에 우리가 잘 연단받아서 2022년도 27주년을 맞이할 때는 우리 성도들 가정에 지금보다 7배나 더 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이 이 성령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가능 가능케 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여 주시고 이곳에 오는 심령들마다 회복되길 원합니다. 치유되길 원합니다. 쓴물이 단물되길 원합니다. 열린 문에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일산명성교회 때문에 이 지역이 복을 받고 이 나라 이 민족이 복을 받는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동안 부족한 종을 도와서 함께 섬겼던 동역자들, 우리 항존직들, 성도들 한 분 한 분 복 주시를 원합니다. 주여, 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에 가서 상급을 받지만 이 땅에서도 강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면류관 간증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